자, 오늘의 요리 재료 먼저 보시죠. 오늘도 맛있는 요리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감자를 감자튀김 크기로 잘라줍니다. 튀길 예정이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식용유를 프라이팬에 넣어주고 감자를 튀겨줍니다. 감자를 한번 튀긴 후에 빼주고 한 번 더 튀겨주면 더욱 바삭해집니다. 다음으로 반으로 잘린 양파를 반달 모양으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튀겨진 감자를 그릇에 빼줍니다. 다음으로 닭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식용유를 프라이팬에 넣고 닭을 볶아줍니다. 오 밀리리터 스푼으로 소금 한 스푼 볶아지고 있는 닭 위로 뿌려줍니다. 노릇노릇하게 익어질 때까지 볶아주면 됩니다. 방울토마토를 반으로 썰어주세요. 잘 볶아진 닭 위로 아까 썬 양파를 넣고 볶아주세요. 다음으로 사과식초를 둘러주세요. 그리고 간장을 작은 컵으로 한번 넣어주세요. 잘 볶아주시다가 방울토마토를 넣어주세요. 오 밀리리터 스푼으로 미원 한 스푼 넣어주시고 설탕 한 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 쪽파를 한 뼘 크기로 썰어서 프라이팬에 넣고 섞어주세요. 계란은 아래면만 익도록 해서 잘 프라이 해주시면 됩니다. 접시에 예쁘게 담아주시면 완성입니다. 고급스러운 든든한 아침 식사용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감자튀김과 노릇하게 구운 닭고기, 양파, 방울토마토가 어우러져 감칠맛이 가득 입맛에 퍼집니다. 달걀 프라이는 고소함을 더해주고 아침 한 끼로 손색없는 든든하면서 고급스러운 맛이 느껴집니다.
오늘의 요리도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지어서
여러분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식이 맛있어 보이신다면 구독하시고 계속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정말 맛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새롭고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께리꼬!